30살이 되어 콜라겐 관리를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정착. 향 때문에 맛 때문에 먹기 어려우셨던 분들 저처럼 슈퍼라카 포샤인 저분자 콜라겐으로 정착해보세요. 슈퍼라카 포샤인 저분자 콜라겐은 저번부터 먹고 있었던 제품인데 하얗고 고운 가루 타입의 콜라겐이에요. 설탕, 당류, 부원료, 첨가물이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고 제로슈거 포뮬러라서 당도도 0g. 국내 최초로 국내 유일하게 컵에 담긴 건강기능식품 컵콜라겐인데요. 무려 140년 전통 기술력을 담아 one straight 공법으로 만들어낸 콜라겐이라고 해요. One straight가 뭐냐면 일반 콜라겐의 잦은 열처리 대신 딱 한 번만 열처리를 해서 콜라겐의 손상을 줄이고 순도를 높이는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색도 없고 맛도 없고 냄새도 없는 하얗고 부드러운 눈꽃 콜라겐이라 비린내나 잡내가 없어 먹기 너무 편해요. 한국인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했는데 국내 최다로 피부 주름, 보습, 탄력, 피부색 15가지 피부 개선을 확인했고 국내 최초 유일로 피부색 홍반지수를 개선함을 확인했다고 하더라고요. 콜라겐 어떤 거 골라야 하는지 감이 안 왔는데 임상 결과들 보고 저는 그냥 믿고 먹기로 했어요. 개별 인정형 기능성 콜라겐 100% 단일 배합으로 즐겨 먹는 음식에 그냥 뿌려 먹어도 되고 커피에 뿌려도 되고 요거트나 파스타, 된장찌개 등 어디에 뿌려도 오케이. 그냥 물에 넣어 먹어도 되고 시간 없으면 그냥 퍼먹어도 되는 진짜 만능템이에요. 컵에 들어있으니까 개별 쓰레기가 안 나와서 좋았고 요즘 저는 집이나 카페, 헬스장 산책할 때도 즐겨 먹고 있어요. 분말이 엄청 고와서 따로 식감이 느껴지지 않아 식감에 예민하신 분들도 먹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콜라겐 먹기 전에는 피부 컨디션 푸석푸석하고 피부 고민을 달고 살았는데 꼬박꼬박 섭취해줘서인지 피부 컨디션이 좋아진 느낌? 무엇보다 화장이 잘 먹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저는 직접 만든 그릭 요거트에 무화과 잼 그리고 콜라겐 곁들여 먹고 있어요. 이너 뷰티 피부관리, 비려서 먹기 힘든 콜라겐 말고 먹는 콜라겐, 슈퍼라카 포샤인 저분자 콜라겐으로 탱탱하게 관리해보세요.